자, 무기리 마을에 무기마을이라고 또 1년 사이에 또 많이 페인트 칠을 하고 좋아졌네요. 아, 무기리가 제가 살던 고향이죠. 제가 살던 고향이 아니고 저희 선친이 살던, 또 조부가 살던 고향이죠. 여기 무기리 무기연당이라고, 저기도 안지가 한 5년 됐네요. 근데 이제 벌초하고서 성매하고 가는 길에 한번 또 가보죠. 예. 넘어진 김에 가끔 조여맨다고, 운동화끈 조여맨다고 하나? 자, 여기를 이제 지자체에서 작년까지는 이게 없었던 것 같은데 돌을 또 쫙 깔았네요. 이게 맞는, 이게 까는 게 잘한 건가? 이거는 정성집 앞에나 이렇게 깔 것 같은데 이렇게 깔아놨네요. 자, 무기연당. 자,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. 롱테이크로 쭉 한번 찍어보죠. 아, 영조 때네. 영조 때, 영남지방의 반란을 진압한 그 공로로 여기가 제당이고요. 여기가 정손들을 사는 데고, 여기는 이제 무기연당이라고 해서 연못이죠. 엄청난 그 고위 양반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연못에 석가산이 있고요. 그리고 이거 처음에는 몰랐는데 공부를 하니까 할 수 많이 알게 되네요. 고기들이 보이나? 많이 많이 보이네요. 여기서 이제 유유자적하게 그 양반들이 마을의 무기리에서 이제 동네 주민들 대소사도 관여하면서 여생을 즐기는 거죠.
그래, 가끔은 이제 자제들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서 청춘을 불사르고 그렇게 했겠죠. 자, 여기 연도를 알 수 없는 소나무가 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V자로 휘어져서 밸런스를 잘 잡고 있네요. 자, 여기서 솟대석이라고 해야 되나? 요 목조 건물은 최근에 수리를 했네요. 바닥은 새로 싹 하고, 요런 데 보면 이제 이었죠. 이렇게 이어서 밑에가 줄을 서니까 밑에는 새로 갈고 위에는 원목을 그대로 살렸다고 보면 되겠네요. 저기도 자국이 있죠. 이런 몇 자국 있죠. 여기도 있고 다 대대적으로 리모델링 한 거네요. 여기 아궁이도 있고, 아, 뒷마루도 또 이렇게 있네요. 그래서 우리나라 한옥들은 그 남방식과 북방식을 다 혼합한 거죠. 그래서 여름에는 무더울 때는 요 테마루에서 자연을 벗삼아서 지내고, 겨울에는 온돌을 지내는 걸로. 엄청나죠, 나무가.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있고, 고기가 많이 늘었네요. 아, 여기 조경을 좀 해야 되는데, 요건 제가 다음 주에 가서 무기면사무소에다가 좀 민원을 넣어야겠네요. 이거 올 때마다 조금 눈에 거슬렸는데, 그전에는 저도 전혀 안 보이다가 이제 조경 공부를 하고 나니까, 조경 기능사를 따고 나니까 사방에 조경이 보이죠. 요런 거는 조경을 잘 했는데, 향나무는 저거는 저기 사다리차를 불러서라도 해야죠. 안 그러면은 소나무는 한번 뻗어나가면은 수형 잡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더 뻗기 전에, 웃자라기 전에 빨리빨리 다듬어야 되죠. 저거를 벌써 저기, 별게 다 보이네. 저기 벌써 가지가 말라 죽었죠. 그러니까 힘이 수세가 약하니까 뿌리에서 빨아들이는 에너지는 일정한데 이파리가 더 크니까 저렇게 약한 수세 가지들은 잘라 말라 죽는 거죠.
자, 무기면 사무소나 아니면 여기 함안군청에 민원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 별 오지랖이네. <laughs> 그래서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는 거죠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아는 만큼만 보인다는 거. 자, 여기에 또 목판집이 있다고 하니까 아까 굉장히 학문을 많이 한 거죠. 그 목판을 만들어서 책을 대량으로 인쇄할 정도라고 하면은 대단히 학문을 한 거죠. 그래서 영조 때 반란이 일어난 다음에 안동 이남 경상도 사람들은 과거 시험을 못 보겠죠. 그래서 구한말까지 150년간 그 역적의 고향이라고 해서 역향이라고 하나요? 그래서 과거 시험 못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서원에서는 그냥 과거 시험 없이 세월을 보내야만 했죠. 자, 여기 또 문지방 대들보에도 그렇게 뭐라고 한문으로 쭉 써놨네요. 요 문도 보니까 새로 리모델링을 했네 보니까 깨끗한 게, 그러니까 한옥의 문제가 그 방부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특히 또 소나무가 잘 썩죠. 소프트 나무라고, soft wood라고 하죠. 그래서 한 100년만 지나면은 다 썩습니다. 특히 저렇게 땅바닥에 비가 올 때마다. 자, 벌초하고 와서 아주 옷을 한번 새로 갈아입었는데 그래도 딴 방법이.